할렐루야. 치료말씀 TV 구독자 여러분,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인사드립니다. 저는 서울 방배동에 있는 충만한교회에서 26년이 넘도록 예수님의 은혜로 귀신축사, 조현병을 포함한 정신문제 치유, 각종 육체 불치병 치유, 뼈관절 디스크, 척추 협착증 치유, 악성 근육통 치유, 깊은기도 내적 치유 등을 전문으로 사역하는 강요셉 목사입니다. 그동안 수천 명의 환자들을 치유하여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목회자를 치유하여 치유 목회를 하도록 훈련했습니다. 지금도 매주 월화 금토 주일 10시부터 12시까지 귀신 축사, 내적치유, 깊은기도 치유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상태가 중한 분들에 대해서는 별도 시간을 예약하여 개별적으로 치유하여 드리고 있습니다. 이 강의는 귀신 축사 알고 보면 쉽게 되는 책을 요약하여 강의하는 것입니다. 주어진 능력이 효과적으로 적용되어 사람들을 살리기 위해서는 남다른 노력이 필요한 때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반드시 성령 인도를 받는 영분별력을 길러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어진 능력을 지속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열고 내면을 정화하며 능력을 개발하고 발전시켜서 자기에게 고정되도 하는 노력은 그 사람의 몫입니다. 날마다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고 성령의 기름 부음이 끊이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능력은 쉽게 사라집니다. 귀신을 내쫓기 위해서는 명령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명령은 단순하지만 않습니다. 주어진 능력의 한계와 상대방의 능력이 어떤가에 따라서 적용이 매우 달라집니다. 즉 상황마다 적용법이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단순히 명령하면 모든 귀신이 쫓겨나가는 공식적인 것이 아닙니다. 순간순간 성령의 교통하며 내 말을 듣고 명령하고 행동해야 됩니다. 귀신은 사람의 몸에 들어와 그를 점령하면 벌집을 짓듯이 귀신의 견고한 집을 만들기 시작합니다. 집이 파괴되지 않는 한 절대로 떠나가지 않습니다. 정체가 폭로되지 않다는 귀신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귀신이 내쫓기 위해서는 이 견고한 집을 파괴하는 일부터 해야 됩니다. 명령하면 귀신은 이 견고한 쪽으로 다 숨어버립니다. 그러면 외견으로 보아 귀신이 쫓겨나간 것 같습니다. 환자도 귀신으로부터 자유로운 것처럼 느낍니다. 그러나 귀신의 집이 파괴되지 않는 상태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은 속임수입니다. 귀신의 견고한 집은 주로 배에 있으며 명치 끝에 많이 뭉쳐있으나 손을 대지 못할 때 통증을 느낍니다. 어떤 분은 가슴이 또는 갈비뼈 밑에 뭉쳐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특별한 것은 병원에서 CT를 찍어도 MRI 검사를 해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병원에서는 원인을 알지 못합니다. 아프긴 아픈데 나타나지 않습니다. 나타나지 않고 원인을 찾지 못하니 불치병이라고 <clears throat> 신경성이라고 합니다. 이 견고한 집은 단기간에 치유되지 않습니다. 덩어리가 뭉쳐 집을 짓기까지 상당히 흘렀기 때문에 그만큼 치유의 시간이 걸립니다. 집중적으로 2, 3일 성령의 역사를 취하면 부서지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역사를 귀신의 견고한 집이 파괴되어도 일정 기간 통증은 남아있는 것이 보통입니다. 모두 바르게 알고 바르게 알아서 모두 다 성령의 은혜로 더러운 귀신의 집을 파괴하고 귀신을 쫓아내시고 자유함을 얻으시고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